Yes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Yes!
30초 남았습니다.
어? <laughs> 공중에서도 맞네. 아니, 공중에서도 맞아. 개사기야, 이거! 밥도 잘 먹지 못해. 네가 생각날까봐. 네 생각에 취할까봐 아무것도 못해. 엄마한테 혼나겠다고요? 죄송합니다. 나 pick 뭐해, 님들? 님들 뭐 하실 거임? 나 세이지도 가능해. 형 뭐 할 건데, 4pick 형? 하고 싶은 거 하라고? 세이지 해주면 고맙고. 아니, 너가 잘하는 걸 얘기해. 너가 잘하는 걸 먼저 pick해. 난 둘 다 잘하니까.
You what?
아, 오케이. 열심히 해보자, 얘들아. 화이팅! 멘탈만 터지지 말고 열심히 해보자. 화이팅, 화이팅. C차고 러쉬 한번 갈래, 얘들아?
이쪽이야.
C차고로 위로 올라가자, 위로.
여기야. 여기 조심해.
들어가요.
잘 안 보일 거야. 시야를 훔치겠어.
힐 가능?
땀을.
설치, 설치, 설치.
운반장. 아군이
뭐야, 아, 씨, 뭐야, 이거! 야, 킬조이 뭐냐? 어차피 킬조이 아마 이제 A 아니면 C 둘 중에 하나인데 B는 없을 거야. 이제 B 한번 뚫어볼 생각하고 천천히 한번 해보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 있다. 먹기야, 먹기야.
Shorty, shorty, shorty! 야야야, 빨리 설대, 설대, 뒤, 설대, 뒤!
여기.
아이고, 까비. 저 장판이 좀 에바야. 저 공중에서도 맞더만. 왜 소이탄은 공중에서 안 맞잖아.
레알?
근데 저건 공중에서도 맞아.
와.
다시
Push하자.
그냥 맞아.
아, 나왔다. 뒤치기, 뒤치기, 뒤치기. 뒤치기 나왔어.
여기, 여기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. 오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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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오퍼, 여기 오퍼. 이쪽 오퍼. 들어왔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기 오퍼, 여기 오퍼, 여기 오퍼, 여기 오퍼 마지막이었어.
이쪽이야.
도른 거 같아, 도른 거 같아. 돌았잖아, 돌았잖아.
숨어, 숨어.
여기만 해.
뺑뺑 돌아! 아, 뭐야, 돌아온!
Nice, 됐나? 아, 안 되나?
5, 4,
할만한데,
안 되지.
3, 2, 1.
할만한데. 제발 쏘라, 제발. Nice!
Nice! 야, 이게 잘 돌았지, 잘 돌았지.
Nice, nice, nice.
와, 이거 안 싸졌다. 와, 야, 뒤에 드론 존나 놀랬어.
와, nice.
와, 드론, 씨, 미쳤다, 씨. 아, 저 미친 드론, 진짜 저, 씨. 어우, 씨.
A 온다, A 온다, A 온다. A 왔다, A 왔어, A 왔어, A 왔어.
야, 기다렸다, 같이 가자. 기다렸다, 같이 가자, 얘들아.
눈을 가려주지. 시야를 훔쳐주지.
까비.
벌벌 떨어라. 눈먼 자.
시간 좀, 시간 좀.
제트 필, 제트 필.
끝나지 않았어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처리했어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잘 이용했다.
예, long, long, long. Long일 거예요.
설치하고 제꼈어.
그렇게는 안 되지.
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? 네가 어떻게?
나가. 당장 나가.
네가 나가 이 새끼야! 이 나쁜 새끼! 네가 어떻게 나한테?
나가.
내가 왜? 내가 왜? 내가 왜?
가자.
너 내가 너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수고, 수고.
공격팀 승리.
아, 킬조이 이제 밴 때려야 돼.
도망치는 게 좋을걸?
아, 킬조이 미친 거 아니야? 아, 근데 킬조이 너무 졸사기야. 이번 판이 딱 느꼈어. 킬조이 너무 사기라는 걸.